경기가 끝나도 팬들은 계속 관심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오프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선수 분석, 부상 뉴스, 드래프트 소식, 자유에이전트 이적, 트레이드, 모든 정보가 판타지 풋볼 참가자들의 관심을 자극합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검색합니다. NFL 관련 기사를 읽습니다. 팟캐스트를 듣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를 아세요? 이것은 엔에프엘이 연중무휴로 팬들을 미디어에 붙들어두고 있다는 뜻입니다. 미식축구는 단순한 오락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인의 문화적 디엔에이에 깊게 뿌리내려 있습니다. 미식축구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엔에프엘은 천구백이십 년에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대학 미식축구는 그보다 훨씬 오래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구 년, 백 년 이상 전입니다. 미국의 주요 대학들은 자신들의 미식축구팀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대학생들은 이 팀들을 격렬하게 응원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텍사스 대학교 학생이라면 평생 텍사스를 지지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팬덤이 아닙니다. 이것은 동문유대입니다. 이것은 지역적 자부심입니다. 이것은 정체성입니다. 미식축구 경기에 가본 적이 있나요? 그곳에는 칠만, 팔만, 심지어 십만 명이 넘는 팬들이 모입니다. 노래를 부릅니다. 춤을 춥니다. 울기도 합니다. 이 뿌리 깊은 열정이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됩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에도 사람들은 엔에프엘로 눈을 돌립니다. 이제 미식축구가 실제로 요구하는 것들을 보겠습니다. 희생. 선수들은 자신의 몸을 던집니다. 심각한 부상의 위험을 무릅쓰고 경기합니다. 강인함. 약함을 보이면 안 됩니다. 계속 전진해야 합니다. 계속 싸워야 합니다. 단결된 팀워크. 스물두 명의 선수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한 명이라도 실패하면 전체가 무너집니다. 승리에 대한 집착. 이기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칩니다. 이것들을 인식하고 있나요? 이것들은 미국인들이 중요시하는 가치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미국의 역사는 무엇으로 쓰여졌나요? 개척정신, 황무지를 정복하는 것, 팀워크로 공동체를 건축하는 것, 승리를 향한 집착으로 경쟁을 이겨내는 것. 미식축구는 이 모든 가치들을 필드에 구현합니다. 따라서 미식축구는 더 이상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국 남성성의 상징이 됩니다. 그것은 국가적 자부심의 거울이 됩니다. 경기장의 함성을 들어보세요. 별이 박힌 깃발이 펄럭입니다. 국가가 울려 퍼집니다. 선수들이 필드로 뛰어옵니다. 이것은 단순한 스포츠 경기의 시작이 아닙니다. 이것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미식축구가 미국을 지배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첫째, 희소성의 법칙입니다. 경기가 적기에 매 경기가 중요합니다. 플레이오프는 단판 승부입니다. 이것이 순수한 드라마를 만듭니다. 동시에 복잡한 전술은 팬들을 끊임없이 분석하게 만듭니다. 둘째, 상업적 완벽성입니다. TV 중계에 최적화된 구조, 가장 높은 광고 단가, 시간대의 전략적 선점, 그리고 판타지 풋볼이라는 천재적인 발명. 이것이 팬들을 고객으로 변화시킵니다. 셋째, 문화적 뿌리입니다. 대학에서 시작된 뿌리 깊은 팬덤, 그리고 미국 정체성과의 완벽한 결합. 미식축구는 미국의 가치를 투영하는 스포츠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국가적 열광입니다. 그리고 거대한 상업제국, 미국인의 정체성입니다. 단 한 번의 충돌에 모든 것을 걸고 수천만 명의 시선을 모으고 끊임없이 돈을 끌어당기는 이 거대한 엔진. 이것이 바로 미식축구가 미국을 지배하는 이유입니다. 매주 일요일 이 마법은 여전히 계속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